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내동장로교회 이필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2025년도 3월 9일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5장 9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봉독해 올립니다. 과부로 명부에 올릴 이는 60살이 넘어야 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사람이라야 합니다. 그는 착실한 행실을 인정받는 사람이라야 하는데 자녀를 잘 기르며 나그네를 후대하며 성도의 발을 씻어주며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도와주며 모든 선한 일에 몸을 바친 사람이라야 합니다. 젊은 과부는 명단에 올리는 것을 거절하십시오. 그들은 그리스도를 거슬러 정욕에 이끌리면 결혼을 하고 싶어 할 것이고 처음에 서약을 저버린다는 비난을 받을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이 집 저 집으로 돌아다니면서 빈둥거리는 버릇을 익힐 것입니다. 더욱이 그들은 빈둥거릴 뿐만 아니라 수다를 떨고 남의 일에 참견하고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젊은 과부들은 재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가정을 다스려서 대적자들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바랍니다. 어떤 과부들은 이미 곁길로 나가서 사탄을 따라갔습니다. 어떤 여신도의 집안에 과부들이 있거든 그 여신도가 그들을 도와주어야 할 것이요, 교회의 짐을 지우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야 교회가 참 과부들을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우리들에게 말하고 싶은 사도 바울의 심정은 참 과부와 젊은 과부가 있는데, 참 과부는 60세 이상이어야 되고 가정을 잘 다스리는 자여야 합니다. 그러나 젊은 과부는 아직 육신이 살아있기에 자꾸 세상 것을 탐하고 세상 쪽으로 나가려고 하죠. 그러다 보면 결국 사단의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참 과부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젊은 과부는 육체를 의지합니다. 그러므로 정말 젊은 과부가 있다면 차라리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그 가정을 잘 이끌어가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다. 젊든 늙든 우리는 혼자 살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함께 믿고 의지하고 찬양하고 그 말씀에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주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인생 여정길을 살다 보면 때로는 혼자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젊은 나이에 혼자가 된다면은 자꾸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에 나가서 뭔가를 자꾸 하려다 보면 나의 의지와 나의 노력을 앞세우게 됩니다. 그러나 나이가 많아서 혼자 된 사람은 이것도 저것도 할 수 없기에 오직 눈물로 세월을 보내며 하나님만 의지하게 됩니다. 주님, 혼자 되었든 둘이 되었든 서로 의지하고 사랑하고 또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참된 신앙생활을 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